와요. 흔들려, 흔들린다. 지금 여기는 타테야마 여기 와있어. 알펜루트 가는 길이거든. 지금 시간이 새벽 다섯 시 반. 저기 주차장에서 차박을 하고 한 여섯 시쯤에 오면 되겠지 했거든. 여섯 시에 그 토야마 시내에서 전철이 오거든. 근데 이미 벌써 저렇게 줄이 다 서 있네. 가서 찍어줄게. 케이블카 타는 일반 표 판매장이야. 줄이 이렇게 돼 있어. 안 보이는 곳에 사람 한 두 배 더 많아. 지금 이제 첫 케이블카 움직이기까지 한 1시간 반 넘어. 여섯 시 사십 분에 처음 케이블카가 움직이는데 나는 토야마에서 오는 전철만 준비하면 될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여기서 출발하는 등산객들이 엄청 많았네. 예. <coughs> 새벽 다섯 시부터 차박하는데 주차장에서 막 부시럭부시럭 거리길래 뭔 일인가 했더니만 삼십 분 만에 이렇게 쌓이네. 다섯 시부터 나오는 사람들이 줄 서러. 대단하구만. 지금 골든위크라고 아침 일찍 줄을 안 서면은 표를 못 구할 수도 있어. 아마 내가 첫 차는 또 못 탈 거야. 두 번째 차부터? 한 일곱 시부터 올라가는 차부터 탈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시각 다섯 시 반. 음. 지금 시간 여섯 시 십오 분 정도 됐고 이제 티켓팅이 시작했어. 이 앞으로 보이는 사람이 한 이백오십 명 정도 되나봐. 내가 이백오십일 번이래. 지금 표를 사면 한 여덟 시 반쯤에 케이블카 탈 수 있을 것 같아. 내 뒤로도 이렇게 줄 사람, 사람들 많이 서 있어. 아마도 한 삼백오십? 사백 명 가까이 되는 것 같아. 말 들어보니까 오늘 그 일반으로 판매하는 예약 못한 사람들이 같이 와서 표를 사는 게 육백 표 한정이래. 육백 표. 시간별로 딱딱딱 나눠서. 지금 이제 여섯 시 십오 분인데 나는 한 여덟 시 반 차를 탈 것 같다고 하니까 일곱 시, 일곱 시 이십 분, 일곱 시 사십 분, 여덟 시, 여덟 시 반이니까 꽤 많이 놓치는 거지. 그래도 사는 게 어디야. 갈 수 있다. 날씨 좋은 날에 알펜루트. 현재 시각 일곱 시. 드디어 매표소 바로 앞까지 왔어. 내가 다섯 시 반부터 줄을 섰으니까 지금 한 시간 반 걸린 거네. 지금 여기가 춥진 않은데 입기운 안 나오는데 그래도 음지된 곳이라 한 영상 십 도, 십이 도 정도 되는데 한 시간 반 서 있으니까 춥다. 하... 차에서 몸 좀 녹이고 다시 나왔어. 현재 시각 일곱 시 오십 분. 내 표는 여덟 시 삼십 분 표니까 한 이십 분 정도 주변 산책해보게. 어, 선글라스도 끼고 나왔어. 좋았어. 여기 표만 사면은 참 여유로운 곳이네. 표 사기 전까지가 힘들고 그러면 즉 예약만 일찍 일찍 하면은 참 여유로운 곳이지. 예약이 거의 오픈하자마자 바로 후루루루 팔려서 없어져서 예약하기가 쉽진 않은데, 그래도 오늘 날씨도 좋고 최고의 날씨다. Yes. 아침에 그 많던 사람들이 싹 다 없어졌네. 줄은 다 없어지고. 시간표를 보자. 지금 만약에 여기 지금 여덟 시에 여기 도착한다고 하면은 한 열 시 이후로나 탈 수 있네. 내가 여덟 시 반 차니까 한 반 타자겠어. 한 육백 표 있다고 하는데 그래도 사람 탈 수 있긴 하네. 탈 수 있긴 하네. 늦게 와도. 아니, 늦은 건가? 지금 아침 여덟 시가 늦은 건가? 늦은 건 아니지. 아침 여덟 시. <laughs> 여기가 이제 역하고 케이블카 동시에 있나봐. 토야마에서 여기까지 한 시간 걸려서 왔는데, 그래도 첫차 타고 왔다고 왔는데 오자마자 뭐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한 열 시, 열한 시에 들어가게 될 수 있다는 거지. 그래도 들어갈 수 있다는 게 어디야? 이렇게 날씨가 좋은데. 능왕? 용왕? 능왕의 수레, 물이래. 먹을 수 있는 물인가? 먹을 수 있는 물이니까 이렇게 물이라 하겠지? 예, 타테야마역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 일 표고 사백칠십오 미터. 역 안에 뭐가 있을라나. 역 안에도 사람이 많네. 역도 크네. 그 뭐냐, 등산 장비 렌탈 샵이랑 판매샵이랑 입장, 입장하는 곳이랑 화장실이랑 기념품은 옛날에 봤던 알펜루트 가서 팔던 거랑 똑같네. 그대로야. 차이 하나도 없다. 저 나가노 쪽에서 들어오나 토야마 쪽에서 들어오나 똑같은 것 같아. 뇌조 있고 이상한 빵 있고 케이블카 있고. 어? 이거 있었나? 이건 처음 보는데? 코로롱 쿤쇼. 상점 위에 대형 노, 노랭을 이렇게 만들어놨네. 대형 타피스트리 만들어서 환영합니다 라고 써있어. 알펜루트. 오, 알펜루트. 맨날 눈 대설벽 봐야지 봐야지 했는데 드디어 보러 왔네. 만주 하나 샀어. 이백, 삼백 엔. 아침에 샌드위치 먹긴 했는데 그래도 또 점심 못 먹을 수도 있으니까. 현재 시각 여덟 시 반. 드디어 입장. 간다. 무로도로. 무로도의 설벽을 보러.
어, 케이블카다. 되게 좁은 케이블카인데 여기가 케이블카 타고 올라가야 돼가지고 오히려 나가노 쪽에서 올라오는 게 더 좋은 것 같아. 알펜 이걸 타는 데까지 세 시간 걸렸네. 아침 다섯 시에 일어나서 다섯 시 반에 줄 서서 일곱 시에 표 사고 여덟 시 반 차가 왔어.
手すり、つり革などにおつかまりください。We may have to stop suddenly for safety reasons. For your own safety, please hold on. Carry construction materials to build the Kurobe Dam. And as you can see, it's still in active service today, carrying heavy luggage and materials for traveling passengers. Erupted, and molten lava cooled into the forms that you see there.
여기가 이제 비조다이라 역이래. 비조다이라 역은 해발고도 한 구백칠십 미터 되나봐. 아까 거기 타테야마 역이 해발고도 사백오십 몇 미터니까 한 오백 미터 올라온 거지. 이제 여기서는 바로 또 버스를 타고 무로도를 가야 해. 허허. 바로 버스 타는 거 대기시키네. 저 나가노 방향에서 올 때는 여기 산책 만약에 버스가 지금 아홉 시 출발이잖아. 지금 사십 분인데 이십 분 정도 남았는데 산책 같은 거 시켜주는데 할 수 있는 시간이 있는데 여긴 바로 줄을 세워버리네. 지금 임시, 임시편이라고 계속 이렇게 시간이 아홉 시 안 돼도 계속 이렇게 빨리빨리 보내나봐. 임시편으로. 고원버스 놀이바 비조다이라 얘가 출발 지점인데 와, 겁나 따뜻한데 지금? 개더운데? 천 미터인데? 이제 버스를 타고 한 시간 정도 가야 되나봐. 한 시간. 지금은 이제 눈이 아무것도 없는데 산 위에만 있는데 이 버스를 타고 가다 보면은 이제 스노우 캐리어라고 해가지고 설벽이 나올 거야.
側が称名滝と右側がハンノキ滝となっています。滝の上には弥陀ヶ原公園。
폭포야, 폭포. 오, 폭포다, 폭포. 계단처럼 쭉쭉쭉 떨어지네. 좌측 우측 두 개가 있대, 폭포가. 꽤 유명한 폭포인가봐, 저게.
今からの称名滝、滝の上まで汗だ。
오, 바이바이. 버스 초라 삼십 초. 지금 한 천사백 미터까지 올라왔나봐. 천사백 미터. 여기서 수목이 바뀌었어.
For example,
천사백 미터. 앞으로 천 미터 더 올라가야 되네.
magnolias with white flowers and azaleas with pink flowers are observed.
<laughs> 버스가 한 천 미터에서 이천사백오십 미터까지 올라가는 버스라서, 와, 잘 간다.
Deciduous shrubs.
아저씨, 기사 드라이버가 전문가, 전문가.
You will see Mount Kuwasaki on your left, ninety meters above sea level.
와, 산이 멋있어. 이야, 산이 멋있어.
The legend says that Sasa Narimasa, the lord of Toyama, buried pots of gold underground in the mountain.
와, 고원버스야, 고원버스. 천육백삼십 미터래.
We will soon be arriving at Kobo, one thousand six hundred thirty meters.
오, 오. 와, 역시 넓다, 역시. 엄청 넓어. 천육백 미터에.
シートに頭をつけて遠くを眺めてると気持ちが楽になると思います。
일곱 번 연속 헤어핀인가봐.
今バスの正面が薬師岳。
와, 보인다, 헤어핀. 저기 또 도로가 일곱 번이나 이어지는 연속 헤어핀.
今度正面が大日岳。
저 앞에 있는 게 노토 반도까지, 내가 어제 갔던 노토 반도까지 다 보이네. 와, 재밌네, 여기 도로가. 그리고 눈이 점점 높아지고 있어, 설벽이. <laughs> 여기가 이제 미다가하라 공원인가봐. 우와, 우와, 아름답네. 아름다워.
The Midagahara Plateau is covered in a blanket of snow in spring, but in summer, situated in the alpine zone, more than one thousand meters high, making them the highest Ramsar sites in Japan.
설벽이 지금도 꽤 높아.
Hotel.
지금도 꽤 높은데, 와, 버스가 눈에 덮인다고? 대단하다 진짜.
여긴 호텔인가봐. 미다가하라라는 호텔. 버스는 다 올라간다. 와, 대설원이야, 대설원. 러시아 가면 이런 분위기, 그지? 러시아. 어, 와, 봐도 봐도 새로워.
Over the Midagahara Plateau, Shomyo Valley, and down
계곡이 보여야 되는데, 와, 계곡이다, 계곡. 계곡이다, 계곡. 눈이 높아서 계곡이 안 보여. <laughs> 진짜 봐도 봐도 새로운 게 너무 멋있다.
秋は岩イチョウが黄色く色づき、チングルマが綿毛をなびかせ、葉を赤く紅葉させます。
이제 버스랑 거의 비슷해, 높이가.
Deer cabbage and Aleutian flowers with beautiful red leaves.
설벽 높이가. 와, 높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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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아. 타테야마. 다시 왔어, 타테야마. 또 눈에 가렸어. 벽이 너무 높아서 찍을 수가 없잖아. 예. 저기 쓰르기다케, 쓰르기다케.
憧れの山の一つです。
아, 빠르다, 버스. 그리고 이게 타테야마. 와, 또 눈에 또 가려. <laughs>
One of the highlights of Tateyama
쓰레기산 멋있다.
高さが約さんてんごメートルですから、そのスケールの大きさに驚かされます。
그리고 여기가 대설벽인가봐. 어, 여기서 멈추나?
えー、正面が立山ですね。
쓰르기다케.
えー、大山、大汝山、えー、富士の折
와. 그리고 이쪽이 타테야마. 산 오르는 사람들 보이나?
はい、 バスは、えー、雪のだけと入ってました。えー、現在はじゅうにメーターとなります。
사람들 많네.
高い年にはにじゅうメーター以上になりますので、えー、ここの倍ぐらいになります。
어, 올해는 이 벽이 좀 낮나봐. 지금 십삼 미터, 십삼 미터래.
かなり溶けてきたんで、 じゅうにメーター ないかなと思ってますけどね。
와,
バスの正面あたりが今高いと思います。
사람 크기 보면은 우와,
高い岸はにじゅうメーター以上なんで、この倍以上になります。
우와, 벽이다, 벽. 완전 설벽이야, 설벽.
えー、表面を見ると線がついてます。雪が降った順に地層のように線がついていきます。
이야, 스노우 워크.
吹き溜まった場所を除 雪するとこういっ た 壁が出来上がります。
이야, 사람 바글바글한 거 봐라. <laughs> 사람 바글바글한 거 봐라. 다시 왔다. 무로도. 여기 소바집 여전히 성행하는구만. 장사 잘 되는구만. 작년 시월에 왔나 내가? 십일월에 왔나?
눈의 대계곡 입구. 타테야마 유키노 계곡 표고 이천삼백구십 미터.
もう立って大丈夫。
꼬맹이 놀고 있어.
비 오면은 진짜.
예. 일본 살면서 와야지 와야지 했던 곳을 드디어 와보네. 예. 선글라스. 운전용 선글라스 끼고 있어서 색감이 어떻게 될지 안 보이는데 잘 나올 거라 믿는다. 와. <laughs> 버스랑 크기가 똑같네. 지금 버스가 삼 미터니까 삼 점 오 미터니까 저기는 한, 한 사 미터 되겠네, 벽이. 제일 높은 곳이 벽이 한 지금이 십이 미터래. 십이 미터. 차갑나? 진짜 맛있나? 개 차갑네. <laughs> 오면서 보는데 눈이 되게 맛있어 보이는 거야. 꼭 설탕 녹여놓은 것처럼 반짝반짝 빛나가지고 되게 맛있어. 푹신푹신해 보여. 맛있고. 에, 내줘, 내줘. 사람들이 가면서 이쪽 벽만 다 만지고 다녀가지고 벽이 이쪽만 파였어. 안으로 이쪽만 파였어. 나도 만지면서 가고 있긴 한데 파였어, 파였어. 와, 이 벽은 한 구 미터? 구 미터 되겠다. 구 미터. 와, 높다, 높아. 와, 사람 바글바글하다. 예, 설벽에서 어, 이 지점이 제일 높은가? 이 지점이 제일 높은 것 같아. 십이 미터. 벽 십이 미터. 와, 예. 와, 아까 있는 벽 보면은, 와, 여긴 땅땅하다. 그 해 안 받는 곳이라서. 와, 해가 가려질 것 같은데? 맞네, 해가 가려지네. 와, 좋구만. 재밌구만. 높구만. 잉어들도 박아놨어, 잉어들. 코이노보리 하는 잉어들인데, 원래 바람 불면은 배가 볼록 나오는 애들인데, 얘네는 벽에 붙어서 얼어있네. 이 옆에 보이는 지점이 최고 지점인 것 같아. 지금 현 여기가 개장할 때 높이가 십삼 미터였는데 지금 한 일 미터는 녹아버렸고 십이 미터래. 가장 많이 쌓였을 때가 한 이십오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으니까 이거에 두 배 쌓여있다고 생각하면 엄청나지. 어... 에이. 여기가 올해 빙벽 최고 최대 높이래. 십이 미터. 십이 미터. 생각하면서 보이지도 않네. 예, 예. 십이 미터.
예. 와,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버스가 들어오면 이렇게 찍어. 버스랑 크기 비교하려고. 눈이 더 높아. 버스 한 대 더 안 오나? 또 찍고 싶은데. 내려오는 버스로. 여기 추워. 계곡으로 되어서 바람이 통해가지고 냉장고 같아, 냉장고. 버스가 아니야. 트럭이었어. 쓰레기차였어. 어, 뒤에 바로 뒤에 버스도 온다. 예. 아, 높다. 와, 저번에 왔을 때는 날이 흐려가지고 이 켄, 켄가미네, 켄, 켄산 같은 것도 잘 안 보였었는데 오늘 날씨가 끝내주니까 다 보이는구만. 다테산도 끝까지 다 보이는구만. 와. 반대쪽에 이쪽이 이제 도야마 시내 보일란가? 선글라스 때문에 안 보이나? 안 보이네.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에... 예. 예. <laughs> 와, 너무 멋있다. 음, 오길 잘했어. 이거 사람이네. 등산하네, 아저씨, 저 멀리. 저 아저씨는 사람이야, 사람. 켄산 이천구백구십구 미터 정상 위에도 사람이 있어. 꼬물꼬물, 검은색 꼬물꼬물한 게 움직이는 게 사람이네. 와, 아침 일찍부터 등산하시는구만. 저긴 지금 삼천 미터 넘었겠다, 눈 때문에. 나도 그럼 이쪽으로 가서 타테야마 쪽으로 산책 좀 해봐야겠다. 와, 너무 멋있어. 여기는 이제 설벽 옆쪽에, 도로 옆쪽에 그냥 눈 위를 걸을 수 있게 해놨네. 나름 등산화 신고 와서 나는 어, 좀 산책 좀 해보자. 저기 타테야마 쪽.